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곤충을 사육할 때, 어, 빛이 중요하다, 습도가 중요하다, 온도가 중요하다 다 이제 됐는데, 그럼 밀도는 어떻게 할 거냐, 사육 밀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이것은 내가 일을 얼마나 할 거냐 안 할 거냐 얘기입니다. 일을 자주 하려고 하면은 사육 밀도를 처음에는 높게 갈수록 이렇게 늘려주는 방안이 있죠. 무슨 얘기냐 하면 요만한 리빙 박스에 사십 리터라고 가정합니다. 예, 처음에는 알을 이제 한 이천 개를 투입을 해요. 그러면 이제 처음에는 먹이 활동을 안 하니까 관계없어. 일 년까지는. 일 년 때부터는 먹이 활동을 해. 그러니까 요때부터는 이제 절반을 또 나눠줘요. 그 다음에 또 일주일 있다가 또 절반씩 나눠. 그 이천 개를 오백 개씩 넣어서 네 개의 통에 이제 하는 거지. 그러면 또 삼 년이 되면 몸집이 천 배 이상으로 커지죠. 알에서 천 배 이상으로 커지다 보니까 이때는 또, 또 이제 나눠 오백 개를 이제 또 절반씩 이백오십 개, 이백오십 마리죠. 로 이제 이백오십 마리를 사십 리터에 투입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는 여기서 끝까지 가겠다 하면 중간에 똥을, 분변을 제거를 해주고 사료를 투입해야 되는 방법이 있고, 그렇지 않고 요걸 백이십 마리로 나누어서 끝까지 출하할 때까지 가겠다 하면은 이제 분변을 따로 안 해줘도 돼요. 어, 그런, 어, 방법으로 한다는 거죠. 그래서 사육 밀도는 철저하게 내 계산에 의해서, 실험에 의해서 다 움직여줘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온도도 관여하고, 그다음 환경, 그리고 이제 어떤 사료를 먹이느냐에 따라서도 관계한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어, 뱀멸구 같은 경우에 먹이를 사육을 해도 고밀도에서는 장시형이라는 것은 이 긴 장자, 시는 날개죠. 날개가 긴 형태이고, 저밀도에서는 단시형, 이제 날개가 짧아진다 이런 말입니다. 반면에 이화맹 나방은 고밀도로 사육해도 외견상 그 영향은 나타나지 않는 것도 있다. 그래서 곤충에 따라 다르다 하는 거죠. 또 이런 경우가 있어요. 어, 큰 문제가 생기는 저밀도에서는 서로 잡아먹는 동족 포식에는 공식 현상이 없는데 밀도가 높아지면 서로 잡아먹는 경우가 있어요. 굼벵이 서로 잡아먹어요. 많으면. 이게 이제 문제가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예를 들어 메뚜기 종류들은 밀도에 대한 스트레스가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사육 밀도가 높으면 서로 잡아먹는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리스크에 작용한다는 거죠.
이러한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는 곤충 사육 케이지 내에 여러 가지 구조물을 놓아서 밀도를 낮추는 방법이 필요하다 하는 거죠. 또한 밀도가 높아지는 것 자체는 문제가 안 되지만 밀도가 높아짐으로 해서 열이 올라갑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 얘기죠. 특히 귀뚜라미나 갈색 거저리, mealworm이라고 하죠. 그죠? 이런 같은 종에서는 온도가 높아지게 되면 병에 걸릴 확률이 또 높아집니다. 여기에 문제로 작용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육 밀도는 사육 환경 중 그 비중이 큰, 비중이 큰 요인입니다. 그죠? 때문에 항상 사육 목적에 맞추어 고려해야 한다. 곤충을 대량으로 사육하게 되면 점점 병과 안전에 대한 문제는 곤충뿐만 아니라 사람에게도 큰 위험 요소로 변화할 수 있다. 그래서 인축, 그러니까 사람에게 감염되는 것이 축산에 감염 안 된다. 축산에만 감염되는 것이 사람이 감염 안 된다라는 이야기도 있지만 이, 이거는 조금 question mark입니다. <laughs> 아, 알 수 없어요. 자, 그 다음 영양 조건이 있는데 곤충 사육에 있어서 적정 먹이를 공급하는 것만큼 중요한 일이 없다. 아주 중요하죠. 사육은 그 곤충의 성장과 어, 생식 과정을 통해서 사육 개체를 어, 늘리기 위함이 목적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해당 곤충에 대한 생리 생태적 지식을 통하여 쉽게 확보할 수 있는 대체 먹이원을 개발하거나 인공사료를 개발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 핵심이다. 곤충의 먹이는 기본적으로 종마다 다르죠. 뭐 당연히 다르죠. 뭐 사람도 <laughs> 다 다르잖아요. 기본적으로 이거는 사람은 크게 이제 우리가 뭐 이렇게 표현하기는 뭐 하는데 대체적으로 이제 성경에서는 황인, 백인, 흑인 이렇게 세 인종으로 이제 구분을 해놨죠. 근데 이제 그게 문제가 아니고 식습관 면에서 보면 아주 다릅니다. 같은 동양인 내에서도 황인종 내에서도 어, 인스턴트를 좋아하는, 또 아니면은 그냥 통상적인 시골적인 걸 좋아하는, 요즘은 또 더 다변화되어 있죠. 근데 이 곤충들은 그렇지만은 않지만 곤충에 따라서 거의 비스무리합니다. 그래서 더 맞추기가 쉽긴 하지만 어, 이러한 이제 과학적인 어, 토, 어, 근거를 토대로 해서 어, 사료를 어, 만들 필요가 있다. 그래서 핵심이 뭐냐면 탄수화물, 탄단지죠. 어, 삼 대 영양소 요거 플러스 미네랄, 비타민, 수분 등 필수 영양 성분의 기본 틀은 서로 비슷하더라도 비율적 차이뿐 아니라 이 차 대사 화합물 같은 물질의 차이가 존재한다. 요것을, 요게 이제 핵심입니다. 이걸 모르는 분들은 통상적으로 탄수화물, 단백질, 비타민 요것만 딱 해놓고 알 잘 놓겠지, 잘 자라겠지 하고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외에도 다른 무기 성분이 필요하다. 다 아시잖아요. 그죠? 사람도 마찬가지죠. 그 body를 구성하는, 어, 또 물질, 있어야 된다는 걸 알 수 있듯이, 그 다음에 이제 면역에 좋은 어, 물질도 필요하다 이런 거죠. 따라서 적정 먹이를 이용하지 못하게 된다면 그 곤충은 생장뿐 아니라 생식에는 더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된다. 그래서 나는 똑같이 옆집하고 키웠는데 옆집은 알을 어, 한 통에 뭐 천 개씩 놓는데 나는 오십 개밖에 안 놓더라는 거죠. 이게 뭐냐. 그래서 아무리 둘러봐도 그 답을 얻을 수가 없어요. 똑같이 나도 사육 어, 시설이나 상자나 똑같이 했는데 결국은 한 가지 뭔가가 다른 게 있다. 그 먹이더라, 먹이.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 시설 작물을 재배하거나 일반 벼를 재배하더라도 그 비료를, 그러니까 먹이를, 영양소를, 영양분을 또는 어떤 토양에 재배하느냐에 따라서 급격히 달라지듯이 똑같은 이유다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인공사료 메뉴를 작성하는데, 얘들이 이제 바깥에 소위 있을 때는 지 나름대로 그냥 살아갑니다. 살아가는데 이 사육이라는 조건, 사육실이라고 하는 이 갖춰진 조건에 오면은 모든 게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화부터 나죠. 지금 막 날아다니는 습성이 있는, 어, 방목 형태의 곤충인데 이 가다 놓으니까 애가 열받는 거죠. 스트레스 먼저 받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실수를 하시는데 바깥에서 잡아온 걸 안에 사육하는 거 같이 키웁니다. 그러면 다 죽여버려요. 이 힘도 세거든요. 그럼 어느 날 하루 저녁에 뭐 아침에 가니까 다 죽어 있는 거예요. 걔만 살아요. 그래서 이런 점들을 고려해서 순화 과정도 필요하다. 그리고 먹이도 필요하다 하는 여러 가지 것들을 고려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인공사료를 우리가 만들 때는 오십 년 동안 많은 연구들이 이제 있어 왔는데 천삼백 종 이상의 곤충에서 인공사료에 대한 사육이 시도되었습니다. 어, 이 분류표에 보면 나비목이 오백오십육 종, 딱정벌레목이 이백팔십사, 파리목이 이백칠십구 순이었다. 그 나비목이 가장 많죠. 오백 종이 넘으니까. 그 다음에 우리가 굼벵이 같은 건 딱정벌레목에 속합니다. 껍질이 좀 딱딱하죠. 어, 그래서 이런 애들. 그런데 파리목은 파리를 중심으로 해서 대가리가 구분되고 몸통이 구분되는 이런 애들이죠. 그죠? 그 다음에 인공사료 개발을 위해서는 식성이 유사한 근연종에서 인공사료가 개발되었는지를 자료를 통해서 우선 확보가 어, 필요하다. 그래서 요 일반적인 거는 농촌진흥청, 어, 우리 농업연구를 담당하고 있는 그 세계에서 가장 농업 발전에 어, 기여도가 큰 기관이 농촌진흥청입니다. 우리는 우리나라에 있으니까 우습게 하는데 미국의 그 유에스디에이 에이알에스, 유에스디에이 하면 어, United States of 디에이 Department of Agriculture죠. 그러니까 미 농림성의 에이알에스 하면 Agricultural Research and Service, 연구와 서비스, 그 지도까지 봉사하는 그 기능까지 같이 하는 게 에이알에스입니다. 그러면 미국 에이알에스하고 미 농무성 에이알에스하고 우리 농촌진흥청하고 direct로 비교하면 어디가 더 연구 알앤디가 잘 되느냐? 이 농촌진흥청이 훨씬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사실이 예산은 뭐 비교도 안 될 정도지만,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는 전통적으로 이 연구에 대한 그 집약화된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스케일 자체가 다르죠. 아주 broad한 넓은 쪽으로 하지만 우리는 아주 좁은 데서 경제성을 얻을 수 있는 쪽으로 하니까 엄청 다변화 다양화된 기술들이 많이 개발되고 있죠. 그래서 아마도 제 생각에는 전 세계적으로 어느 나라를 어, 뭐 일본의 나로라고 있지만 어느 기관을 통틀어 봐도 한국의 코리아의 알디에이, Rural Department of Agriculture Administration이죠. 농촌진흥청 알디에이, Rural Development of Administration, 그죠? 어. 그러니까 국가기관인데 이 외청입니다. 농림부의 어, 외청으로 되어 있는데 연구를 담당하는데 아주 많은 자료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필요시에는 아, 이 농촌진흥청에 있는 자료를 아, 꼭 활용을 하시기 바라고, 전 세계에서 최고의 기구다, 농업연구기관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한 종의 인공사료로 수십 종의 곤충을 사육할 수 있도록 하는 노력도 이제 경주되고 있고, 다중사육용, 하나를 가지고 여러 종류를 다종을 사육하는 사료, Multiple Species Rearing Diet 개발하는 것으로 신지라는 사람이 일본 사람이죠. 팔십삼 년도에 인공사료는 나비목 서른네 종, 파리목 이 종, 딱정벌레목 이 종 등 총 사십구 종에서 일 세대 이상 사육이 가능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 곤충의 인공사료는 해당 곤충이 섭식해서 먹어서 생육, 발육, 산란 등 세대를 반복하는 데 문제가 없어야 되겠다는 거죠. 따라서 인공사료의 조건은 뭐냐? 첫째는 영양소가 충분해야 되겠죠. 이게 핵심입니다. 그 다음에 영양소 간의 균형이 맞아야 되고, 하나가 너무 단백질이 너무 많다도 문제되고, 그 다음에 탄수화물이 너무 많아도 문제된다. 밸런스가 맞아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필요한 섭식 자극 물질이 존재해야 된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 미국의 유에스디에이, 그, 아, 유에스디에이가 아니고 유씨 데이비스에서 면역학 그, 게 아주 대가 교수님이 계세요.
이분이 연구소에, 연구실에 가면 어, 뭐 거의 소위 어, 불 꺼지는 날이 거의 없어요. 그 정도로 연구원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박사학위 받은 사람 이상 한 이십몇 명, 서른 명 가까이 근무를 해요. 그 정도로 이 연구가 활발한데, 예, 거기서 연구하는 것 중에 이런 게 있어요. 많은 일에 좋은 물질들을 만들어 놨는데 일 차 실험으로 쥐한테 먹여야 돼. 쥐를 통해서 흰쥐 있지요, 실험쥐. 효과 있느냐 없느냐를 검증을 하는데 쥐한테 먹이는데 쥐가 안 먹어. 그러면 쥐가 잘 먹게 하는 뭔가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걸 이제 만들어내는, 어, 연구도 한 파트에서 진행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A라는 내가 기능성 물질이 있으면 이 예를 들어서 치매를 예방한다 또는 치매를 치료한다 하면 그 물질을 내가 알아. 아는데 진짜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임상을 다이렉트로 못 한다는 거죠. 그건 뭘 통해서 한다? 쥐를 통해서 한다. 그래서 쥐가 잘 먹게 하는, 잘 먹는 섭취 물질이 뭐냐, 그걸 이제 개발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 우리가 이 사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내가 좋은 영양소로 밸런스를 맞춰서 했다 할지라도 해가 주니까 안 먹어요. 맛이 없어서. 그러면 아무 의미가 없다. 그래서 요게 이제 자극제가 필요하다는 거죠. 요걸 이제 섭식 자극 물질이다. 그 다음 섭식, 섭식 먹는데 싫어하는 물질이 있으면 안 됩니다. 기피 물질이 없어야 된다. 그 다음 소화흡수나 대사를 저해하거나 길항하는 물질을 함유하지 말 것이다. 길항작용이라는 거 들어보셨죠? A라는 것을 하면 B라는 게 있었으면 여기 충돌이 생겨서 기능을 못하는 걸 말합니다. 길항 물질이 없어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 이제 우리가 통상적으로 영양이라고 하면 탄단지, 그러니까 먼저 산란 쪽에는 단백질이 기본이죠. 단백질부터 가면 어, 인공사료의 단백질원으로서 가장 널리 이용되고 있는 것은 카제인이라죠. 예, 카제인이 쬐매 비쌉니다. 그래서 카제인이 시판되고 있는 다른 단백질원과 비교했을 때 순도가 높고 곤충이 필요한 아미노산 스물한 가지죠. 지금 어, 균형이 비교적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다. 그죠? 하지만 곤충 종에 따라서는 값싼 대두분이나 또는 대두박이 사용되며, 기타 이거는 콩 그 두부 만들고 남은 거라든지 기름 짜고 남은 거, 요거는 어, 대두분은 콩을 그냥 갈은 거고 대두박은 기름 짜고 남은 거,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것의 미세 분말이 사용되기도 하며 이스트, 어, 소위 효모죠, 그죠? 원기소 또는 에비오제라고 하는 이 이스트를 어, 활용하기도 하며 꽃가루나 강낭콩, 클로렐라 등이 이용되기도 합니다.
곤충의 이 필수 아미노산은 포유동물의 것과 마찬가지로 아르기닌, 히스티딘, 이소류신, 류신, 아, 라이신, 메시오닌, 페닐알라닌, 스레오닌, 트립토판, 발린 등 총 열 종이다. 총 이제 이십일 종인데 여기서 필수 아미노산이라고 하는 것은 어, 꼭 먹어야 됩니다. 외부로부터 섭취를 해야 돼요. 안에서 이렇게 지가 다른 걸 먹어서 이렇게 변형할 수 있는 게 아니다는 거죠. 그 다음, 어, 실예를 들면 이화맹충의 인공사료의 질소원으로서 필수 아미노산 십 종만을 넣은 경우보다도 전 아미노산을 넣었을 경우 유충의 생육이 빨라지고 생존율도 현저히 높아졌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보면은 하나 생각해야 될 게, 작물을 키울 때도 뭐 수경재배, 소위 하이드로포닉스를 많이 하는데 뭐 최대한 하긴 하지만 어떤 소비자들을 먹어보면 맛이 다르다. 어떤 경우는 병을 많이 한다. 이거는 전체적인 영양 밸런스가 잘 맞지 않기 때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탄수화물은 곤충은 이제 단백질, 지질 말고도 탄수화물이 중요한데, 이것은 단당류, 과당류, 다당류, 당, 알코올이 이용되지만 이용할 수 있는 범주는 곤충의 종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면밀히 조사를 한 이후에 해야 됩니다. 그리고 포도당하고 자당이 가장 많이 이용되고 가격이 상대적으로 비쌉니다. 그래서 대량 사육에는 설탕을 많이 쓰죠. 고분자의 전분이나 덱스트린을 사용하기도 하지만 이들을 이용할 때는 해당 곤충의 소화 효소를 고려해서 해라 하는 거죠. 자당은 에너지원으로 이용될 뿐만 아니라 곤충에 대해 섭식 자극 물질 역할을 한다. 그래서 자당이 활용도가 높다 이렇게 얘기가 되죠. 그래서 사료를 새롭게 만들거나 개량하거나 할 때 먼저 그 적정량을 결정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래서 핵심이 자당이다. 섭식 자극 물질이라 하더라도 그 농도에 따라서 너무 많이 함유하게 되면 섭식을 저해하기도 한다. 안 먹기도 한다는 거죠. 그 다음 지방산이 있어요. 이 지방은 대부분의 곤충은 체내에서 지방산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사료에 지방산을 넣지 않아도 생육은 가능합니다. 하지만 나비목, 메뚜기목 이런 애들은 일부 곤충은 씨 에이틴, 탄소 열여덟 개가 쭉 이렇게 체인으로 연결된 걸 말하죠. 고도 불포화 지방산, 소위 리놀산, 리놀렌산, 그러니까 이 불포화 지방이죠. 이런 애들은 어, 그 이중결합이 이렇게 더블 본드가 두 개 있는 거, 한 개 있는 거, 세 개 있는 거 이런 걸 말합니다. 이것이 결핍되면 생육이나 산란이 나빠지거나 정상적인 우화가 이루어지지 않은 것으로 알려져 있다. 그럼 이걸 보면은 우리가 산란수를 높이기 위해서는 뭘 먹어야 되겠다, 이제 답이 다 나오죠. 음.
따라서 인공사료에 이들 불포화 지방산을 직접 첨가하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콩기름, 채종유, 올리브유 등의 기름을 첨가한다. 그래서 경제성을 반드시 따져봐야 된다 하는 거죠. 다만 이들 불포화 지방산이나 기름을 첨가하면 사료의 산화가 소위 산패죠. 어, 산소하고 결합해서 부패가 된다. 이 산패라고 하죠. 때문에 항산화제를 어, 넣는 것이 좋을 때도 있다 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사료를 만들 때 핵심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인데 이 종류, 비율 이런 것들이 중요하고 무기성분 또 비타민 등도 필요하다 하는 이야기입니다.